아, 여보세요?
네 녀석이 남도일이냐?
누구세요?
내 이름은 이누야샤. 고약한 방귀 냄새가 나서 와봤더니 조물애기였잖아.
형 왜 전화했어요?
그러니까 네 녀석이 남도일이냐?
형 뭐 영상 찍어요?
영상? 영상이 뭐냐?
얼라리라리요? 난 루피거든! 야, 너네 동료가 되라. 난 꼭 해적이 될 거거든!
아, 또 까보네, 이거.
<laughs> 아, 형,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?
힝! 놀고 자빠졌네. 강한 남도일이라서 시험해봤는데 상대가 안 되잖아. 원피스나 찾으러 가시지.
내 추리에 의하면 원피스는
네 추리는 빗나갔어. 내 추리에 의하면 원피스는 야.
그거 진짜예요?
아마도 맞을걸?
헐. <laughs> 아, 형, 근데 저 오늘 미란이랑 데이트 가기로 했는데 같이 갈래요?
갑자기 여기서 데이트를 한다고? 아, 근데 사실 나도 오늘 가영이랑 데이트하러 가기로 했는데.
뭐, 그럼 같이 가죠, 뭐. <laughs> 아, 예, 형.
그만하자.
아, 그래서 왜 전화하신 건데요?
도일아.
어? 미란이야! 나 왜 거기 있어?
반응 보소, 씨. 그렇게 됐어.
아, 잠깐만요. 미란이는 칠도란 말이에요! 미란아, 내가 진짜 꼭 구해줄게!
그만하자. 추하다.
그치만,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, 성인에게 관심도 안 주는 걸.
그만하니까. 아, 이 새끼는 뭐 미끼만 던져주면 날뛰네.
아, 형, 근데, 오랜만에 남들 들어봤는데, 좀 족밥이네요?
야, 그래도 웬만해서 덤비는 애들은 다 이겨.
아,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
모래 이 박사 따까리 같은 새끼야.
저 말인가요? 제 이름은 남도일, 탐정이죠. 진실오지카!
그렇다면 저 말인가요? 제 이름은 조난, 당했죠.
그렇다면 저 말인가요? 제 이름은 가난, 돈이 없죠.
그렇다면 저 말인가요? 제 이름은 갓난, 애기죠.
그렇다면 저 말인가요? 제 이름은 식량난, 굶고 있죠.
<laughs> 그렇다면 저 말인가요? 제 이름은 불장난. Blackpink in your area. 블랙핑크죠.
아, 그렇다면 저 말인가요? 제 이름은 고난, 과역경.
그렇다면 저 말인가요? 제 이름은 재난. 대피하세요.
<laughs> 아, 그렇다면 저 말인가요? 제 이름은 계란, 말이죠.
계란 말인가요? 그 말은 얼룩말이고요. 우리가 탈 말은 옆에 있는 흑마입니다.
아, 형, 아, 그만해요. 제가 졌어요.
그래, 이 박사 따까리 같은 새끼야.
어? 저 말인가요? 제 이름은 화난, 빡쳐있죠.
그렇다면 저 말인가요? 제 이름은 미란, 인 제 겁니다.
아, 미란이 건드리지 마세요!
아, 미안하다. 아, 미안해.
형은 가기도 싫어서 왜 가, 대체!
아, 미친 새끼.
아, 진짜 미란이 건들지 맙시다요.
왜? 나랑 싸우게? 영화 같네?
아, 진짜 오늘 영화 한번 찍어봐야겠어요.
그래?
명탐정 코난 다음 이야기, 신성원의 죽음 후편.
에?